여기는 중부고속도로, 중부고속도로에 있는 마장, 이천 마장면 마장 휴게소. 휴게소인데 문이 열린 곳은 없어요. 열린 곳은 화장실만 열려 있고 다 문이 다 닫았어요. 한밤중에는 안 하는가 봐. 한밤중에는 하는 데가 없어요. 편의점 있나? 다 닫, 닫았나 본데. 화장실만 열려 있어요. 음. 뭐 오락실도 다 잠기고 불 꺼진 데도 많고 다, 다 쉬었어요. 쉬고 있는, 쉬는 시간. 마장 프리미엄 휴게소인데 한밤중에는 이용하려면 들어오지 마세요. 예, 이용하실 거는 저 앞에 화장실밖에 없어요. 예. 아, 주유소도 있다. 주유소. 어. 주유소도 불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어? 주유는 가능하겠네. 편안한 밤 되세요.